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원주원입니다. 예, 이번에는 맛조개를 잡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팔자가 거꾸로 이렇게 누워있는 것 마냥 나와있는 이 구멍들이 맛조개 구멍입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사전에 준비된 맛소금을 뿌려보겠습니다. 예, 지켜봐주세요. 아, 맛소금이 잘 안 나오네요, 여러분. 예, 이게 좀 굳었던 맛소금이라, 예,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. 이렇게 맛소금을 잘 뿌려보면, 여기 살살 올라오는 맛조개 보이십니까, 여러분? 그럼 맛조개 탁 잡고 빼주면 됩니다. 자, 다음 타자 바로 잡아보겠습니다, 여러분. 팅팅팅. 아, 여기 맛조개가 지금 들어있는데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잘 안 나오는데요, 여러분. 예. 네, 뭐 그렇다네요.
이거 안 나오면 이거 진짜 소금이 이상한 거예요, 제가 볼 때.
안 나와? 너가 안 나와? 새끼 빡! 헤헤헤. 잡았구만, 짠.
반토막 난 것 같은데요?
운명했군요. 그러니까
맛조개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?
한번 먹어봤지.
맛있어요?
맛있지. 다시 갈까? 예, 개불 잡는 동영상입니다, 여러분. 개불을 잡아보겠습니다. 예. 가까이 오세요, 카메라맨. 일단 구멍은 활화산처럼 나온 구멍 하나에 뒤에 짜질그리하게 나와있는 구멍이 양쪽으로 있는 요 구멍이 개불 구멍입니다. 보이시죠, 여러분? 요 구멍입니다. 그럼 바로 파보겠습니다. 50cm에서 약 1m를 파야 되는데, 예, 지켜만 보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
여러분, 실패입니다. 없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여름이라 그런가, 예, 바짝 들어가 있네요, 여러분. 예, 덮어야 되는데.
뭐해?
아, 여러분, 이번 개불은 미스. 아, 실패입니다, 여러분.
뭐야?
여러분, 이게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오늘의 수확입니다. 많죠?
기다려.